이제 수도자 중에도 성직자도 있고 또 성직자 아닌 수도자도 있으니까 직무사제직, 성직사제직이라고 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직무사제직,
직무사제직,
성직사제직.
성직사제직.
그래서 이제 사제로 불림을 받은 성직자가 되는 것이고, 그 성직자가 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 신학교고, 또 더 어릴 때는 예신, 예비신학생으로, 그리고 신학교에 가서 준비해서 부제품을 받고 또 이제 사제가 되면 직무사제직을 받은 겁니다. 이제 우리 신자들에게 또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고 봉사하는 그런 직무사제직, 성직사제직을 받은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성소주일은 두 가지를 한번 우리가 돌아보는 계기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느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신앙인으로서 내 자신의 성소에 얼마나 성실하게 응답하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룩한 부르심에 응답했으니 그 응답에 얼마나 충실한 신앙생활을 하는가. 또한 나 자신의 성소, 불림받은 성소도 소중하지만 상대방의 성소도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의 목, 성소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일반 사제직으로 불림받은 여러분들은 결혼을 하면 결혼 성소로 불림을 받은 것이고, 또 일반적인 뭐 다른 어떤 많은 직, 직업이라고 할까, 뭐 또는 나름대로 어떤 소명이라고 할까, 그거 다 불림받아서 응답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직업도 다양한 것이고 직업도 넓은 의미의 성소에 들어갑니다. 또 결혼은 안 했지만 혼자 독신으로 살아가는, 멋지게 살아가는 독신 성소자도 있습니다. 물론 뭐 결혼 안 하고 사는 사람이 다 독신이 아니라 뭐 결혼하는 비용이 무서워서 집을 마련하는데 부담스러워서 애 낳기 싫어서 결혼 안 한, 이거는 그건 성, 독신 성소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뭐 자기 나름대로 자기 취향의 얘기지. 그러나 성직자도 아니고 수도자도 아니지만 서약을 하고 서원을 하고 정말 멋있게 살아가는 독신 성소자들이 우리 교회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독신 성소의 길을 선택한 것이죠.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나름대로 결혼 선, 결혼 배우자를 선택하고 성소를, 결혼 성소를 선택한 이상은 바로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성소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은 직무사제직으로 불림받은 저희들 같은 성직자와 또 수도자 성소로 불림받을 사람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와 정성을 모아주고 계시는가. 또 앞으로 또 태어날 성직 수도 성소자들의 개발과 육성을 위해서 얼마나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봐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나라 지금 현재 성직자 수도자의 그 성소자라고 할 수 있을까? 성소자들이 숫자가 늘고 있습니까? 줄고 있습니까? 많이 들어보셨죠? 줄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신부 되겠다, 신학교 가겠다, 수도자가 되겠다, 수사 수녀님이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젊은이들이 점점 점점 없어져 가는데, 이제는 그냥 요렇게 천천히 없어지는 게 아니라 급감을 하고, 급감, 아주 내리막길로, 요즘 말로 뭐 절벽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뭐 인구 절벽, 뭐 실업 절벽, 뚝 떨어지는 이런 현상을. 부산 가톨릭 대학교가 있는데, 부산 가톨릭 대학교, 그 가톨릭 대학교에서 이제 신부되는 사람들을 양성하는 신학과가 있는데 그 신학과가 올해부터 없어졌습니다. 성소자가 없어서 과가 유지를 할 수 없으니 겨우 뭐 한 명, 두 명 하다가 어떤 때는 건너뛰고 이러니까 결국 대구 교구로 보내기로 결정을 해서 이제 부산 가톨릭대학교 신학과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제 인천과 서울과 요 수원, 의정부 이쪽은 그나마 지금 수도권이라서 조금 지금 성소자가 그만큼 급감은 안 하지만 두 자릿수, 우리 인천 경우는 그래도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고 의정부 같은 데는 두 자릿수도 유지하기 어렵고 이런 정도로. 그래서 이제 수도자가 되겠다는, 어, 성소자도 너무 없어서 많은 수녀원에서 동남아시아로 진출해서 거기에 있는 젊은 애들을, 신앙심 있는 애들을 육성해서 한국에 잠시 데려오기도 하고 거기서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성직 수도 성소자들이 급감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좀 교회에 공헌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본당 성소 후원회에 좀 힘을 실어 주셔서 간접적으로 개발과 육성에 보탬이 되어 줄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 주시도록 한번 돌아봐 달라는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뭐 신학교 간다고 다 신부되는 것도 아니고 뭐 가서 몇 년 만에 또 다 고무신 거꾸로 신고 또 뭐 중학교 일 학년부터 예신 모임에 간다고 잘 나가다가 학년이 높아지면 여친이 생겼는지 엉뚱한 소리 하면서 기어나가지도 않습니다. 또 우리 본당 신학생 숫자도 뭔가 좀 이상이 생길 것 같고 등등, 이게 우리들의 삶의 일반적인 패턴이라 가는 것도 쉽지 않고 가서 그 과정을 마치고 또 신부 되는 것도 수도자 되는 것도 쉽지 않고 되고 난 뒤에도 어렵고, 그런 여러분들의 정성과 기도가 끊임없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오늘 저는 복음, 요한복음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좀 드리고 성경 내용으로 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오늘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 착한 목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진실로 진실로는, 어, 그 그리스 말로 이제 되어 있는 거 보면 아만 아만이라고, 요, 이 아멘이 여기서 이 관계되는 얘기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정말로 정말로, 참으로 참으로, 확실하고 단단하게, 그게 아만 아만 아멘이거든요. 망치도 되지만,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이 얘기하는 진실로 진실로 할 때는 아만 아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 말한다. 양우리에 들어갈 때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다른 데로 넘어 들어가는 자는 도둑이며 강도다. 그러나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목자다. 양들은 그의 목소리를 알아듣는다. 나는 양들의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자들은 모두 도둑이며 강도다. 도둑은 다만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올 뿐이다. 그러나 나는 양들이 생명을 얻고 또 얻어 넘치게 하려고 왔다. 착한 목자 예수님. 가장 안전하고 가장 떳떳하고 가장 당당한 문은 정문입니다. 우리가 문을 가면 정문이 있고 뒤로 빠져나가는 후문이 있습니다. 또 가끔 보면 개구멍이라고 있습니다. 이제 개구멍은 좀 장난스럽거나 좀 뭔가 좀 살짝 벗어나고 싶을 때 정식 정문 후문 아닌 곳으로 몰래 숨어 나가서 뭐 한 잔 먹고도, 먹고 오기도 하고 무슨 심부름도 좀 하고 뭐 등등 하는 걸 우리는 속칭 개구멍이라고 하죠. 그러나 그 개구멍은 떳떳하게 드나드는 문이 아닙니다. 정문만이, 대문만이 당당하고 안전하고 떳떳한 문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 양떼들을 가장 안전하고 가장 풍요로운 풀밭으로 이끄시며 생명이 넘치는 구원의로 불러주시는 참목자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니 성경 공부라든지 성경을 제대로 읽고 배우는 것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목소리를 알아듣기 위해서. 두 번째는 예수님의 목소리만 알아듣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삶을 본받도록 부족하지만 노력하고 따라가려고, 이것이 진정 참목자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부르심에 응답한 우리 성소자들이, 신앙인들이 해야 될 예수님의 목소리를 제대로 알아듣고 바로 그분의 삶을 본받기 위해서 노력해 보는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역할입니다.
정말 우리 이번 이 코로나를 통해서 사이비 목자들이 자기 개인적인 사리사욕이나 호사스러운 삶을 채우면서 정말 사기꾼 노릇하고 있는 종교의 탈을 쓴 정말 희한한 사기꾼들을 우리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 중에 신천지를 적나라하게 여러분들도 보셨을 겁니다. 제가 그전에도 간간히 이 사태 터지기 전에도 신천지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의 눈빛은 별로 뭐 왜 신부님 저 얘기할까? 그렇지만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그놈의 집단이 어떤 집단인지를 매스컴을 통해서 그것도 일부, 일부 얘기된 겁니다. 그들은 바로 사기꾼이고 강도고 도둑입니다. 자기 신분조차도 떳떳하게 밝히지 못하고 신천지라는 말을 절대로 안 하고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다 거치고 마지막 신자가 되면 그때 가서 신천지 이만희 얘기를 살짝 꺼냅니다. 여러분들 우리 주변에도 한번 보십시오. 여러 형태의 사기꾼이 있는데 원래 사기꾼들은 자기 신분을 솔직하게 안 밝히잖아요. 명함도 이 사람 만날 때 내미는 명함이 다르고 저 사람 만날 때 명함이 다릅니다. 신천지는 바로 전형적인 사기꾼 집단입니다. 오늘은 때가 아니라 이 정도로 얘기하지만 그들이 지금 꾸려놓은 회사 이름으로 돈벌이하고 있는 회사 이름, 청년들 꼬시기 위한 무슨 무슨 이름 붙여놓은 거 보면 열대여섯 개가 있는데 그 어디에도 신천지 냄새는 하나도 안 납니다. 다 위장하고 있습니다. 위장. 문화센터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뭐, 뭐가 어떻고 그럴듯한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홍보, 기획, 뭐 연예인들 뭐 위하는 것처럼 하고는 다 그게 그들은 진실성도 없고 깊이도 없고 포장만 잘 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혹세 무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만희를 약속의 목자라고 부릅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해하십시오. 지랄하고 자빠진 겁니다. 약속의 목자는 무슨 놈의 약속의 목자냐고요. 이 성경에 착한 목자, Good Shepherd Jesus, 착한 목자 예수님을 말을 살짝 비틉니다. 여기 보면 선한 목자라고 해요. 요 교회 이, 이 신천지 다락방 이, 이 공부방이거든요. 바로 뒤에 이 층 삼 층 밭을 아끼 있는 그 건물. 거기 보면 선한 목자 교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원래 우리가 쓰는 용어를 살짝 살짝 비틀어서 다르게 씁니다. 그리고 착한 목자 하면 예수님인 줄 다 알아듣는데 그들은 이만희를 얘기할 때 약속의 목자라고 말합니다. 약속의 목자 같은 소리하고 사기꾼 중에 사기꾼인데.
재림예수라고 말하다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육체적으로 영생을 누리다가 누린다고 선전하다가 이제 죽을 때가 다 돼가니까 말을 바꿉니다. 십사만 사천 명만 구원받을 수 있다고 빨리 선착순으로 오라고 사기를 치다가 이제 의외로 지네들이 장사가 잘 돼서 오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제 또 말을 바꿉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십사만 사천 명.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 무슨 짓을 해야 되겠냐고. 별짓을 다 가르칩니다. 이놈들은 거짓말을 밥 먹듯이 가르치는데 거짓말을 거짓말이라고 하지 않고 모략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가 중상모략할 때 쓰는 것처럼 모략. 이 모략은 교단을 위한 모략, 거짓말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고 사기를 치고, 전도, 외부활동, 전교를 위해서 하는 모략은 이것은 얼마든지 해도 좋다고 허용을 하고 있는 참으로 기가 막힌 사기꾼 집단입니다. 이 세상 어디에 어느 종교가 거짓말을 사기치는 것을 정당화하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그들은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의 탈을 쓴 이리의 집단입니다. 결국 그들이 원하는 것은 마지막 돈입니다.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거쳐서 이제 정식 자기들 교, 교인이 되면 일 차적으로 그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돈을, 헌금을 얼마나 내느냐, 부동산, 정권, 주식 다. 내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주식이나 정권이나 토지 문서 가져오라 그러면 한 명도 눈도 끔찍 안 하고 안 가져오겠지만 이놈들은 갖다 바치기 바쁩니다. 훔쳐서도 가져갑니다. 여러분들이 거기 신천지 빠진 애 새끼들은 훔쳐서라도 가져갑니다. 돈. 두 번째, 얼마나 많이 전교를 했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추수해서 거두어오느냐, 수확해 오느냐, 전, 전도 실적을 엄청나게 따지기 때문에 이것들이 자기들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또 별짓을 다 하는 겁니다. 별짓을. 자, 이제 이런 기회 때 제가 드리는 이런 얘기들을 그들의 실체를 제대로 알고 조심하고 경계하고 잘 식별하라고 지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이미 기존에 거기 빠져있는 놈들은 참으로 꺼내오기도 어렵습니다. 부모인데도 내 자식을 데려오지 못하도록 교모하게 다 법적인 장치를 만들어 놓아서 오히려 납치범으로 몰린다니까요. 데리고 올리고 간 부모들이 내 자식을 데리고 오면 납치범으로 몰리도록 그렇게 교모하게 서약서를 써놓고 그렇게 농락을 하고 있는 정말 종교의 탈을 쓴 못된 사기꾼 집단들입니다. 근데 묘하게도 우리나라에는 이런 사기꾼 사이비 종교들이 너무 판을 쳐요. 문선명이 통일교 난리를 떨다가 이제 죽고 난 다음에 자식들끼리 싸움박질 벌어졌습니다. 그게 뭐 통일교가 뭐 종교입니까? 기업이지, 기업.
구석구석에 박근혜가 빠져가지고 난리를 떨었던 뭐 최 목사가 하는 그 자식도 영생교 일파에 나온 사이비 종교였고, 세월호 관계되는 유병언이 그놈도 그쪽 한 지파에 들어가 있고, 하나님의 교회니 뭐니 하는 것도 최근에 그거는 정명 약간 좀 다른 맥락에서 나온 것들입니다. 뭐 토요 안식교회인가 뭐 그쪽으로 시작했다가 이제 다른 쪽으로 이름을 바꿔가면서, 박태선 장로 천부교로 이름을 바꾸어서 천부교, 우리 천주교를 본따 가지고 가운데다만 살짝 바꿔서 박태선 장로교가 죽고 난 다음에 천부교로. 어떻게 우리 한국만 이렇게 사이비 종교가 덕질거리는가? 서양에서는 그 탁월한 성인 성녀들이 예수님의 삶을 본받아 그 많은 놀라운 일들을 행한 그분들도 성인 성녀에 만족하는데 단 한 명도 나는 재림 예수라니 메시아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없는데, 우리 한국에만 이 또라이들이 그렇게 많고 한국에만 그 또라이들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많으니 참 뭔가가 지금 염색체 좀 문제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잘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이것들은 추수꾼이라는 걸 곳곳에 박아두었습니다. 좀 여러분들에게 미안한 비유 얘기 하나. 지금 여기 와 있는 여러분 중에도 위장을 하고 들어와 있는 추수꾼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교모하게 위장을 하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쪽에서 전, 저, 신천지로 가서 거기서 준비해서 일이 일부러 파괴 놓은 놈도 있고, 우리 천주교 신자 중에 열심히 활동하고 뭐 껍죽대던 것들이 뭐, 뭐 상처받았네 뭐 어떠냐 하면서 또 그게 또 신천지로 넘어간 천주교 신자들이 수두룩합니다. 그것들을 다시 천주교로, 또 개신교로 해서 넘어간 것들은 또 개신교로, 그래서 잘 아는 사람들을 보내서 여기서 이제 분탕질을 합니다. 교회에 쓸데없는 비판을 한다든지 뻑하면 불평불만 늘어놓는 치들, 그 문제 있는 치들입니다. 그런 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들은 쓰는 용어도 다릅니다. 사탄도 사단이라고 합니다. 사탄 안 하고 사단이라고 말하고, 뭐 이런 목자 얘기를 잘 꺼냅니다. 약속의 목자가 어떠니, 재림 예수가 어떠니, 뭐 직통 계시자가 어떠니, 그거 다 이만희를 두고 하는 얘기들입니다. 말을 살짝살짝 바꿉니다. 이제 우리들이 오랜만에 미사 나온 여러분들을 의심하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각별히 조심하지 않으면 언제 우리를 넘보는 그런 세력들이 우리를 훼방을 놓을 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목소리만 흉내내는 건 누가 못합니까? 성대 모사꾼들 얼마든지 남 이름, 남의 목소리를 잘 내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흉내만, 목소리만 흉내내는 그런 목소리에 현혹되어서는 안 됩니다. 순진한 양들을 현혹시키고 목자인 척 이리의 탈을 쓰고 종교의 이름으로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나타나는 이런 자들에게 휘둘려서는 진정 우리 가톨릭 신앙인으로서는 참으로 안타깝다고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소중하고 귀한 신앙을 지키고 유지하고 넓히고 확장시켜 나가기에도 바쁜데, 야생동물 세계에서 사냥감의 표적이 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생동물, 모여 살고 있는 순록, 뭐 다른 여러 가지 형태의 떼를 지어 가고 있는 그 뒤에서 따라가면서 기회를 보고 있는 사냥꾼, 표범이나 치타나 사자들은 무엇을 노리고 있는가? 그 무리에서 벗어나 있는 외톨이들을 노립니다. 여러분들 영화에서 많이 보시지 않았습니까? 무리 지어서 가는데 그 뭐 호기심이 많다거나 아니면 좀 욕심이 따로 많아서 옆으로 삐져나가가지고 딴짓거리 하면 여지없이 그 사이를 공격에 들어가서 무리에서부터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잡아먹습니다. 두 번째, 약한 놈을 노립니다. 약한 놈. 그러니까 병든 놈, 다리가 좀 쩔뚝거린다든지, 그게 뭐 저 같은 경우도 이, 이 좌골신경통 때문에 어떤 때는 쩔뚝거리는데, 그 무리랑 따라는 가고 있지만 속도를 내야 할 때 속도를 내지 못할 약점이 보이는 놈들을 노리고 공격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새끼를 공격합니다. 그거 여러분들 동물의 세계에서 많이 봤잖아요. 갓난 새끼들은 지구력도 없고 어느 정도 달려가다 보면 자연히 속도가 늦어지니까 갈라놓은 다음에 목을 물어서 죽이는. 우리 가톨릭 교회 신앙 공동체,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가야 될 이 무리가, 양떼의 무리들, 우리들이 같이 어울려서 이렇게 어우러져 가면 되는데, 거기서 꼭 삐져나가지고 엉덩이 뿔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만 정확하게 와서 공격하는 것이 사이비 종교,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여기 고정간첩, 추수꾼 같은 것들이 주기도 하지만 뒤에서 다 정복해서 우리 젊은 애들에게 접근할 때도 그냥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취업 문제, 뭐 연애 문제 잘 안 돼서 고민하고 있는 거 벌써 얼굴에 쓰여 있잖아요. 그런 기본적인 정보를 딱 갖고 와서 접근해서 가려운 데를 긁어줍니다. 그러니 젊은 놈들이 정신 못 차리고 거기 가서 별짓거리 다 하다가 나중에서 빠져나오고 싶어 해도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신세 조진 놈들이 한두 명입니까? 우리 부르심을 받은 하느님의 성소에 응답한 우리들이 나만 그 무리에서 잘 가고 있다고 안전한 것이 아니라 가끔씩 따로 삐져나가는 그런 무리가 있는지를 우리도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둘러봐야 합니다. 개인적인 신심, 나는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니까 됐지 뭐 라고 만족하지 마시고 공동체적인 신심 안에서 삐져나가는 사람들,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항상 같이 문을 열어주고 함께 다독거리며 갈 수 있는 개인적인 신심과 공동체적인 신심을 키워야 합니다. 그런데 보통 다른 데로 기어나가고 엉뚱한 소리하고 냉담하고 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뭐 상처받았네 어쩌고 뭐 핑계 불 끄는 소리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 부르심 받은 목자들 안에서, 이 양떼들 안에서 해결을 해야지 바깥에 나가서 딴짓거리 하는 순간 뭐가 와서 물어챌지, 목덜미를 덜 물지, 발목을 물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이 진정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들을 영원한 생명이 넘치는 그 푸른 풀밭으로 이끌어 주실 그 영혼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목소리를 알아듣고 제대로 그분의 삶을 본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부족하지만 애써보는, 함께 어우러지는, 서로 격려하고 다독거리며 갈 수 있는 우리 신앙 공동체를 키워나가도록 다 함께 노력하고 기도하는 우리들이 됩시다. 아멘.